새 모자들이 나오셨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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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우, 똘똘한, 완전 똘똘하네. 아우, 아우, 저 지가 아주 그냥 보통 아니겠어. 어이, 성질도 있고. 양. 아우, 그거 뜯어 먹으면 안 되지. 저 자식들 봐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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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엄청, 얘네 한 달 된 거거든요.
음.
오, 갑자기, 예.
아, 그래요?
세상에 얼마나 똘똘한지 몰라.
음, 사람은 엄청 안 무서워하네요.
어. 아유, 뭐가 무서워요, 강아지. 아이고, 아이고, 내려왔어?
엄마야.
<laughs> 어휴, 이 자식은 그냥, 어휴, 세상에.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리 와봐. 어머, 어머. 왜 들어가지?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나오다가 잠들었어? <laughs> 나오다 잠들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잘 나오네. 응? 집에서? 아이고. 여기서 잠들었다? 야, 왜 그렇게 자고 있어? 어? 엠마, 응? 이렇게 자고 있어. 아휴, 요것들 봐라. 요것들 봐라, 요것들. 요것들 봐라. 요것들 봐라. 응? 일로 와봐. 응? 왜 이렇게 이뻐? 너 왜 이렇게 이뻐? 왜 이렇게 이쁘냐고?
아, 진짜 귀여워.
아우!
죽는다, 죽는다.
야, 자기 형제라고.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완전 애기.
아, 대표님.
발이 완전.
수수 처음 왔을 때 생각나요. 수수 처음 왔을 때 이만했는데.
그러니까 처음 왔을 때 너 있었지?
진짜?
아우, 요거보다 적어, 적
응, 같이, 같이 데리고 왔잖아요.
진짜 이렇게 컸다고?
컸지?
응.
응.
아니, 손이.
오, 진짜 귀엽다.
야, 완전 인형인데, 그냥?
어떡해. 배봐라.
와, 진짜 너무 이뻐, 너무
야, 나와서 놀아봐.
야, 너도 만져줄까?
이뻐. 어떡하면 좋아. 아우, 애가 그냥 얼마나 똘똘한지 몰라.
완전 커졌네.
안녕, 반가워.
아, 꼬리 봐.
어머, 진짜 너무 이쁘지 않냐, 애기들?
너무 예뻐요.
아, 귀여워 죽겠네. 야, 어떻게 보내니, 얘네들? 이미 정해졌는데.
진짜요?
아, 입양 보내는 거예요?
응. 서로 가져가겠다고 난리야.
아, 진짜요? 그래, 너무 귀엽고 예쁘니까.
네.
꼬리 냥냥.
수수가 좋다고, 수수 애기들 키우고 싶다고.
진짜요?
음.
음.
제발, 제 수수 좀 봐라. 하는 짓 귀엽지 않냐, 애기들하고 노는 게.
음. 저거 갖고 나온 거야?
잘 들고 놀아.
귀여워.
어미 노릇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귀여워. 수수는 애기 때부터 뭔가 닮았어.
응. 아이고! 장난감.
어?
<laughs> 응, 그러니까 놀아주잖아.
놀아주는 거예요. 놀아주는 거.
이거 봐.
어, 오, 어, 이거 미안해.
<laughs>
<laughs> 얼굴을 이제 그걸 할 생각은 없어.
아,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
갖다
아이고.
근데 애들이랑 같네.
준다. 어, 갖다 줘.
응. 자, 응, 저 봐라.
얘한테도 하나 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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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장난하냐고. 어머, 왜, 왜, 왜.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이고, 아이고. 이거 갖고 노는 거 봐. 응, 응.
갖다 줘야지.
금방 크겠다 또.
진짜. 여기 너무
아니 벌써 금방 큰 거야. 지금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큰 거야 쟤네들. 아 보내기 싫어 나도. 어떡해. 다 키우고 싶어.
딴 데 보내야 돼요?
이게 서로 가져가겠다고 난리예요.
음.
요 녀석이 있잖아. 둘 다 다 순놈이거든? 얘 엄청 얘 막 싸움 막 도전하고 막 이래.
아. 오른쪽에 야망 살짝 까는.
얘, 얘, 얘. 어우 아주 애기 때부터 있잖아. 콩알만한 게 내가 눈도 못 떴어.
어, 장난쳐.
눈도 못 떴는데 이렇게 만지면은 으악! 막 이래.
아.
진짜 웃겼어.
어, 맹수다, 맹수.
그러더니 쟤를 막 제압하려고 저 봐, 저
어, 맞네, 맞네.
어머.
가서 막 이렇게 한다니까.
어.
얘가 뭐만 하면 먹어도 있잖아.
보스네, 보스.
먹는 것도 가갖고 확 뺏고 막 이래.
맞네. 또 뺏으려고, 뺏으려고.
어어어. 어. 뭐만 있으면 쫓아다니면서 있잖아. 해코지를 하더 맞아.
어머.
시비를 거른다니까 저렇게?
열. 맞네.
웃겨 아주. 힘도 엄청 셀 것 같아.
제가 더 큰 것 같아요, 또.
응. 아니야, 얘, 얘는 곰돌이 같이 생겼고.
음.
이거 봐요. 막 여봐 저 저 막 시비 걸고.
맞네, 막 문다.
여봐 여 여 여. 애기가 엄청 웃기지 않나요?
맞아, 진짜 뽀물이지.
어, 제압했네.
열.
얘는 수수 닮았나 봐, 인성이. 응.
인성이.
인성, 아 인성이 아니라 개성이네.
아, 견성.
<laughs> 견성. 응?
당황스럽다. 인간이 너무 많다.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띠링띠링.
와, 감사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히
<laughs>
대표님, 며칠 뒤에 봐요.
어. 와, 하늘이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 응?
음, 음, 음. 우와, 근데 얘 발이 묵직하다. 힘이 좋은데. 발 큰 애들은 애들이 커. 새끼들 발.
우리 수수가 발이 엄청 크거든요.
음, 음.
엄마 닮았나 봐요. 수수야, 엄마 갔다 올게. 망망망망망망망망망. 갔다 올게. 갔다 오면 엄청 쑥 커져 있을 것 같아. 응? 누나 결혼식 보고 올게요. 어떡하냐 요거? 뭘 이렇게.
와, 새끼 났어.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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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이야, 요거 성깔이네 요거. 다 부져 요거. 음, 뭘 뭐 장난감이야? 물어뜯는 거야?
자려고? 넌 자려고 들어왔니? 빠이빠이. 갔다 올게. 어이구, 아이고 귀여워. 수수 얼굴이 있어.
어, 좀 괜찮아요? 어, 그렇지. 좀 심할 줄 알았는데.
갔다 올게. 엄마 갔다 올게.
아빠는
인사를 해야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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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유, 아유, 이뻐라. 수수야 잘 있었어. 엄마 왔잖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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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휴, 어휴, 그랬죠, 그랬죠. 알았죠, 알았죠.
풀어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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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유, 그만해. <laughs> 아유, 아유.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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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어우, 큰 애기가 다 됐네. 어떡해. 어머, 얘네 왜 이렇게 컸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컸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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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세상에, 복실이들. 세상에, 너무 많이 컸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너도 안아줄까? 너도 안아줄까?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예뻐라. <laughs> 이놈 새끼들. 이놈 새끼들 어떻게, 이 큰 애들 어떻게 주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아이고, 손 줬어요. 손 줬죠, 손 줬죠? 응? 왜 이렇게 커? <laughs> 둘이. 응? 키가 일주일 만에 이렇게 컸어? 너무 많이 컸네. 손, 손, 손. 옳지. 옳지. 손, 손, 손. 손, 손, 손. 얘는 손 줄 줄을 모르네. 얘는 손을 파딱파딱 주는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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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게 손 주는 게 아니야.
<laughs> 아유, 이뻐. 아유, 이뻐. 아유, 이뻐. 아유, 이뻐. 됐어.